안녕하십니까, 입주민 여러분들. 저는 양산사송 엘에이치 사 단지 아파트에 제육 선거구에 출마하게 된 동대표 후보자 안현수입니다. 아파트 임차인 대표회의는 아파트 주민들의 권리를 위해 존재하는 기초 중의 기초인 주민자, 주민자치인데요. 저를 동대표로 뽑아주시면 저의 임기 이 년 동안 우리 마을에 사시는 입주민들과 항상 소통하고 의견을 경청하여 봉사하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더불어 다른 동대표와도 그리고 관리사무소와도 항상 화합하고 합심하는 자세로 우리 아파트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봉사하겠습니다. 아파트 주민자치는 관심이 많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어, 찬성이든 반대든 투표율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투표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아파트 주민자치가 구성이 되지 않으면 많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어, 제가 이런 주민자치에 이제 경험이 많이 없지만 그 무질서보다는 어리숙한 질서라도 있는 것이 아파트 주민들 삶, 삶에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도와주시면 많이 배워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출마하는 육 선거구 이외에 다른 선거구 주민들도 많은 투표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선거 일정은 아파트에 비치된 게시판에 공지가 올라가니까 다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그 우리 사-, 산지 주민 여러분들 함께 잘 삽시다. 화이팅! 잘 부탁드립니다.